오늘은 체중 감량 시 근손실은 최소화하고 지방만 선택적으로 제거하는 세 가지 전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들을 보다 명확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제가 이전에 올려드린 운동과 에너지 대사 관련 영상들을 먼저 시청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해당 영상들을 시청하셨다면 앞으로 말씀드릴 세 가지 전략들을 뒷받침하는 과학적 근거들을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부터 오늘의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체중 감량 시 근손실은 최소화하고 체지방만 선택적으로 제거하기 위한 세 가지 전략은 첫째, 근력 운동 시 이전 수준의 운동 강도와 수행 횟수를 최대한 유지하고 근육의 회복, 즉 근육별 주당 휴식 시간을 좀 더 길게 갖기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체지방 감소를 시작하면 식사량과 운동 강도는 줄이고 세트당 수행 횟수를 증가시키는 방식으로 감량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근육 단백 합성 및 근육 단백 분해, 그리고 근비대적 적응 등에 있어서 변경된 운동 강도와 수행 횟수의 조합이 본래의 운동 강도와 수행 횟수의 조합에 상응하는 수준인지를 객관적으로 계산하거나 확인하기가 힘들어집니다. 따라서 식사량을 줄이더라도 운동 강도와 수행 횟수는 최대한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물론 평소에 스트렝스 위주의 훈련을 수행하셨던 분들의 경우에는 어느 정도의 운동 강도의 감소가 불가피하겠지만 평소에 근비대 위주의 훈련을 수행하신 분들의 경우라면 가능한 한 운동 강도와 수행 횟수를 그대로 유지하고 줄어든 식사량으로 인해 떨어진 수행력을 만회하고 부상의 위험성을 줄이기 위해서 근육별 세션 간 휴식 시간을 이전보다 좀 더 길게 가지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운동 강도, 운동 횟수, 그리고 운동량에 대한 보다 자세한 사항은 이전에 올려드린 근비대 극대화를 위한 근력운동 핵심 변인 시리즈를 참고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둘째, 과도한 유산소 운동을 피하고 Maximal Fat Oxidation 구간, 즉 최대 지방 산화 구간의 운동 강도로 수행하기입니다. 본 연구에 따르면 체지방 제거를 극대화하는 중이더라도 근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라면 유산소 운동은 근력 운동에 방해를 주지 않는 선에서 최소한으로 수행할 것을 추천합니다. 즉 식사량을 줄여가는 동안 너무 길거나 혹은 너무 빈번한 유산소 운동의 수행은 근손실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식사량을 줄인 상태에서는 고강도 운동의 주된 에너지원인 탄수화물의 저장량 또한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가능한 한 근력 운동과 같은 고강도 운동에게 탄수화물을 양보하고 유산소 운동 시에는 지방을 주된 에너지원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상대적으로 저중강도 수준의 유산소 운동을 수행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지방 사용을 극대화하는 운동 강도의 구간, 즉 Maximal Fat Oxidation 구간은 최대 산소 섭취량의 사십오에서 육십오 퍼센트입니다. 따라서 제가 추천드리는 운동 강도는 탄수화물의 절약 및 체지방 사용의 극대화 두 가지 차원을 모두 고려하여 최대 심박수를 기준으로 환산한 값인 최대 심박수의 육십육에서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운동 강도입니다.
해당 운동 강도를 산출하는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예를 들면 현재 나이가 삼십 세인 분이라면 최대 심박수는 이백이십에서 삼십을 뺀 백구십이므로 최대 심박수의 육십육 퍼센트는 백구십에 영 점 육육을 곱한 분당 백이십오, 최대 심박수의 칠십 퍼센트는 백구십에 영 점 칠을 곱한 분당 백삼십삼이 되어 최적의 운동 강도에 해당하는 분당 심박수는 백이십오에서 백삼십삼 회가 됩니다. 해당 공식에 여러분의 나이와 앞서 언급드린 퍼센트를 대입하여 최적의 운동 강도를 산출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셋째, 식사량은 천천히 줄여가고 단백질 섭취량은 이전보다 늘리기입니다. 운동선수를 대상으로 실행한 본 연구에 따르면 이전보다 하루에 사백육십구 킬로칼로리씩 식사량 섭취를 제한하여 구 주 동안 실시하게 한 그룹과 하루에 칠백구십일 킬로칼로리씩 식사량 섭취를 제한하여 오 주 동안 실시하게 한 그룹을 서로 비교하였더니 체중 감량에 있어서는 서로 비슷하게 나타났으나 보다 적게 제한하여 보다 오래 수행한 그룹에서는 사 점 구 킬로그램의 체지방량이 감소하고 일 킬로그램의 근육량이 증가한 반면 보다 많이 제한하여 보다 짧게 수행한 그룹에서는 삼 점 이 킬로그램의 체지방이 감소하였으나 영 점 이 킬로그램의 근육량 또한 감소한 결과를 나타냈습니다. 또한 본 연구에 따르면 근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한 최적의 체중 감량 속도는 주당 자신의 체중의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체중을 감량하는 것이라고 보고합니다. 이를 백 킬로그램인 성인에 적용해보면 주당 영 점 오에서 일 킬로그램에 해당하는 체중을 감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따라서 주당 본인의 체중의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체중을 감량하는 것을 목표로 천천히 체중 감량을 수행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체중 감량 시 목표 섭취량에 대한 보다 자세한 사항은 이전에 올려드린 섭취량 계산법 영상을 참고하실 것을, 그리고 본인의 목표 섭취량을 쉽고 편리하게 계산하고 싶은 분들은 해당 영상의 설명란에 제가 만들어 올려드린 엑셀 파일을 사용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단백질 섭취량을 이전보다 증가시켜야 합니다. 본 연구에 따르면 연구 대상자분들에게 평소 섭취량의 사십 퍼센트를 제한하는 시기를 십 일간 실행하게 하였더니 근육 유지의 핵심이 되는 근육 단백 동화의 수준이 감소한 반면에 동일한 조건에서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이 점 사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하고 근력 운동도 수행하게 하였더니 근육 단백 합성의 감소는 최소화되었을 뿐만 아니라 근손실의 핵심이 되는 요인인 근육 단백 분해 또한 이전 수준을 유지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따라서 식사량을 줄이는 경우 근력운동의 강도와 수행 횟수를 앞서 언급드린 수준으로 유지함과 동시에 단백질 섭취량을 증가시키면 근손실을 막거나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단백질 섭취량과 관련된 보다 자세한 사항은 이전에 올려드린 최적의 단백질 섭취량 영상을 참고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 체중 감량 시 근손실을 최소화하고 체지방만 선택적으로 제거하기 위한 세 가지 전략은 첫째, 근력운동 시 이전 수준의 운동 강도 및 수행 횟수를 유지하고 근육별 세션 간 휴식 시간을 좀 더 길게 갖기.
둘째, 과도한 유산소 운동은 피하고 유산소 운동은 Maximal Fat Oxidation 구간, 즉 최대 지방 산화 구간의 운동 강도로 수행하기. 셋째, 식사량은 천천히 줄여가고 단백질 섭취량은 늘리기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본 영상의 전략들을 실천하셔서 건강하고 스마트한 체중감량, 즉 근손실은 최소화하고 체지방만 선택적으로 제거하는 체중감량을 달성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체중 감량 시 근손실은 최소화하고 체지방만 선택적으로 제거하기 위한 세 가지 전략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